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이 현대차를 가져와 봤는데요. 현대차가 미국 앨라배마 공장에 약 하나 삼천육백억 원을 투자해서 전동차 생산 라인을 증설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이 앨라배마 공장을 통해서 현지에서, 그러니까 미국 현지에서 처음으로 전기차를 생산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오늘은 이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제가 운영 중인 카톡방에서 아 진짜 장 너무 안 좋다, 좀 돈 되는 종목 없냐라고 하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요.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요즘 장이 안 좋다 보니까요, 이 단타 치는 데 맛이 들려서요, 아침마다 적지 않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최근 제가 아침에 단타로 수익 낸 거 인증샷 보여드릴게요. 사월 육일 에이티세미 금강철강 팔 점 이삼 퍼센트와 육 점 오이 퍼센트, 사월 칠일 리드코프 육 점 일사 퍼센트, 사월 팔일 룽투코리아 육 점 삼구 퍼센트, 사월 일일 하잉크코리아 오 점 칠일 퍼센트, 사월 십이일 티사이언티픽 오 점 일사 퍼센트, 사월 십삼일 엘지헬로비전 칠 점 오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다 수익률이요 오에서 십 퍼센트에 달하고요. 저도 원래 이 장기 투자, 가치 투자를 주로 했었는데요. 요즘 장이 너무 좋지 않아서 전략을 바꿔봤습니다. 이런 시국에서는 이렇게 단타로 수익 내면서 종목들 보시는 게 좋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받으셔서 매일 아침 단타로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 직장인분들 월급 생각해보시면 저는 이미 지금 약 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이 단타로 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카톡방에 들어와 계신 많은 분들이요, 아침에 정신 없어요, 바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런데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이렇게 종목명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오 분 사이에 시장가로 걸어두시고요. 장 시작하면 시초가에 오 퍼센트 수익권에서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게 단 십오 분 안에 끝날 수 있는 거니까요. 아침에 정신 없으신 분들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돈 많이 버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이 단타 종목 매일 아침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단순하게 단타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이렇게 문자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현재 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운영 중입니다. 이 안에서 최소 오십 퍼센트 급등이 나올 종목 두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입장에 계시는 주주님들이 매일 제 말 듣고 들어가셔서 수익 내고 계십니다.
제가 오늘 또 단톡방에서 알려드릴 이 사월 무료 급등 추천주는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고요. 자, 마이너 세력이 아닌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끝낸 종목인데 사월 중에 한 번 더 매집이 들어가서 급등이 반드시 나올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단톡방에서요, 이 일동제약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 제 말 듣고 많은 분들 다 수익 제대로 챙겨가셨습니다. 카톡방에서 제가요, 이날 들어가셔가지고 다음날 급등 나올 거니까 시초가에서 최소 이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다음날 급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게 고맙다고 많이들 말씀해 주셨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 강민 말만 믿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카톡방 들어오시려고 하시는 분들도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그냥 사월이니까 숫자 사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단톡방 초대 링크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영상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주 평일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 영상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대차의 미국 법인이요, 이 보도자료를 통해서 현대차가 앨라배마 몽고메리 공장의 전기차 라인 증설에다가 이 삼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 삼천육백억 원을 투자하고 산타페 하이브리드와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 전기차를 생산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산타페 하이브리드는 오는 시월에, 제네시스 지브이 칠십 전기차는 십이월부터 생산을 시작해서 내년부터 고객들에게 인도가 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제 현대차가 미국 현지에서 처음으로 전기차를 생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도 약 이백 명 규모의 신규 창출 고용 효과 역시 발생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석이조의 행보를 보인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앨라배마 이 주지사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밝혔습니다. 뭐라고 밝혔냐면요, 수년에 걸쳐서 현대차와 지속적인 이 파트너십을 계속 발전을 시켰고, 이로 인해서 앨라배마는 깊은 경제적 영향을 받았대요. 자, 현대차가 앨라배마 주에다가 이렇게 현지 공장을 증설함으로 인해서 그 현지 로컬 시장에서의 어떤 경제적 효과를 얻었고, 이뿐만이 아니라 이번 현대차의 새로운 성장 계획이 이 Drive Electric Alabama 같은 전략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또 이렇게 보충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현대차가 미국에서 전기차를 생산하기 위한 첫걸음을 지금 내딛게 된 거예요. 그쵸? 현지 공장에는 한국인 직원들뿐만이 아니라 현지에 있는 미국인 로컬 직원들도 역시 이 전기차를 생산하는 데 일조하게 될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이러한 점들이 생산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다라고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대차가 미국에서 이런 전기차를 생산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처음이에요. 자, 그동안 이 앨라배마 공장에서는 소나타, 그리고 산타페, 투싼, 아반떼, 그리고 픽업트럭 산타크루즈 이렇게 다섯 개 차종을 지금 생산 중이었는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번이 완전히 처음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떤 의미가 있다? 굉장한 의미가 있다. 자, 지금 우리 전 세계적으로 이 전기차 생산에 주력을 다하고 총력을 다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은 지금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도 엘지 헬로비전을 통해서 엘지전자가 이 전기차 충전 솔루션에 대한 사업력을 강화하겠다라고 밝혔고, 거기다가 계열사 또 뭐가 있어요? 엘지엔솔까지 있잖아요. 그쵸? 엘지엔솔까지 더해져서 엄청난 시너지를 낼 거란 말이에요, 앞으로. 자, 거기다가 현대차가 지금 국내뿐만이 아니라 미국 현지 시장에서도 이렇게 전기차를 생산하게 되면 지금 미국 시장에 이렇게 전기차를 엄청 공급을 하게 될 거예요. 자, 우리나라에서 어떤 수출을 하는 게 아니라 현지 생산에서 이렇게 생산을 하게 되면, 자, 미국 정부 차원에서도 지금 이런 보조금 지원이라든지 이런 것들 혜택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입장에서는 당연히 거스를 수가 없을 거예요. 그쵸? 반드시 이 전기차를 현지 공장에서 생산해 낼 수밖에 그런 없는 상황일 거고, 그거에 대한 한 걸음을 내딛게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지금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자체가 이 전기차, 친환경차 생산에 대해서 엄청나게 공을 쏟고 있는 실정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체 자동차의 어떤 몇 퍼센트 이상을 친환경차로 바꾸겠다라는 이런 포부까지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현대차의 이런 전기차 생산하는 것은 굉장히 유의미한 그런 상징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원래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미국 현지에서 전기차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 테네시라는 지역에 신규 공장을 설립하는 방안도 검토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번에 앨라배마 공장에다가 이 전동화 라인을 증설하는 방안을 택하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현대차, 기아, 제네시스 등 이 현대차 그룹이 올해 미국 현지에다가 전기차 칠 종을 최신 버전으로 내놓겠다라고 이렇게 지금 전략을 세운 상황이라서 굉장히 이 전략을 실현하기 위해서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대차 입장에서는 이런 생산체계를 구축을 해야지만 정부 차원에서 이런 세제 혜택을 또 받을 수가 있고, 그뿐만이 아니라 어떤 브랜드 확장 효과에도 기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 현지에서 친환경차를 본격적으로 이렇게 생산을 하게 되면 현대차 자체의 브랜드 이미지 효과 자체도 엄청나게 확장시켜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현대차가 지금 가지고 있는 계획을 보면, 자, 이 부분이죠. 현대차는 삼십 년, 이천삼십 년까지 미국 시장에서 친환경차 판매 비중을 최대 몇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그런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 국내 주요 대기업들이 모두 다 이 전기차 생산에 지금 총력을 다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자, 이러한 흐름 자체가 굉장히 어, 글로벌 흐름에 잘 따라가고 잘 발맞춰 가고 있는 그런 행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현대차 일봉 차트 넘어와 보시면 오늘은 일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한 채로 종가 마감했습니다. 현재 주가 십팔만 천 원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주가 자체는 그렇게 큰 변동폭이 있진 않다. 자, 다만 어, 이십일선의 지지를 잘 받고 지금 올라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 지금 수급 보시면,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인과 외인의 이런 매도 행렬이 좀 강하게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외인들이 이제 엊그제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렇게 매수해왔는데 오늘은 이렇게 좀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중요한 것은 이제 기관, 금융투자, 보험, 투신, 기타 금융, 은행, 자, 연기금, 특히 연기금에서도 지금 이 현대차를 매수를 했고 사모펀드까지 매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엘지엔솔 같은 이런 이 차 전지 업체들도 계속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주체이기 때문에, 자, 장기적으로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저는 강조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연기금이 일단 들어왔다라는 것은 장기적으로 봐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거죠. 자, 제가 지금 현재 운영 중인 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장기 종목 보실 때는 일단 단타로 조금 수익 내시면서 계좌 잔고 늘리시면서 보시는 게 좋다 라고 해서 이 단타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밖에 좀 장기적으로 내가 이 현대차를 보려고 한다 하면은 구체적인 매매 시나리오나 대응 전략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냥 막 들어가시면 어떻게 돼요? 돈 그냥 잃으시는 겁니다. 돈 그냥 잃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이용하세요. 저를 이용하셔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셔가지고 시나리오 받아가지고 대응 전략 짜세요. 그렇게 해서 성공 투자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사월이니까 숫자 사 하나만 보내주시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이해가시죠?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